여러분, 로체입니다. 오늘 드디어 제 채널에서 나엘이가 등장하였습니다. 우리 나엘이 여기 있고요. 여기 우리 나엘, 아주 귀여운 우리 나엘 여기 있습니다. 오. 제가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, 지금 저희 나엘가 입고 계신 옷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사실 바디슈트예요. 근데 얘한테 너무 길더라고요. 얘는 얘 테이프로 이렇게 해줬어요. 테이프로 이렇게 해줬고요. 저희 나엘이랑 얘랑 옷을 얘 친구가 줬습니다. 사실 친구는 아니고 <laughs> 동생이에요. 동생이 줬어요. 어머, 얘 진짜 너무 깔끔하고요. 얘 정말 상큼해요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튼 이 옷들을 한번 저희 나엘한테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지금 세 개가 있거든요. 자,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. 이거, 이거, 이거 이렇게 두 개랑 이것도 있어요. 이것도 바디슈트예요. 이거 여기 이렇게 바디슈트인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제 동생이 신생아 애기, 맞아, 애기, 걔네 집에 애기가 있거든요. 그, 그래가지고 이거 옷, 옷이 걔한테 안 맞아서 저희한테 줬습니다. 그래서 너무 귀여워요. 얘는 지금 방금 일어나서 비몽사몽해요. 얘 정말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여기 이 눈이, 얘는 한국인 같이 생겼는데 얘는 외국인 같이 생겼어요. 제 나이는 외국인이고요. 얘는 한국인입니다. 그리고 저 오늘 손캠이에요. 아무튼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 둘한테 다 입혀보도록 할게요. 입혀주고 왔는데 제가 이걸 거꾸로 입혔어요. <laughs> 거꾸로 입혔어요. 어. 이게 원래 이쪽이 뒷부분이고 그런데 아닌가? 거꾸로 입힌 것 같은데? 네, 거꾸로 입혔네요. 근데 거꾸로 입혔어요. 어휴, 거꾸로 입혔어요. 어휴. 아무튼 그래도 얘 이거 입혔는데 나애한테는 실제로 봤을 때는 좀 어울려요. 근데 카메라한테는 그렇게 많이 어울려 보이진 않네요. 얘는 근데 못 갈아입히게 했어요. <laughs> 못 갈아입, 갈아입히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얘 사실 주인이 따로 있어요. 얘 주인이 따로 있어서 얘 주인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카톡으로 보냈습니다. 에휴, 이 옷은 지금 이, 이 옷은 사실 잠옷이에요. 아, 잠옷도 되고 외출복도 되거든요. 이것도 잠옷도 되고 외출복도 돼요. 이것도요. 그래서 제가 원래 할머니 집에 갔을 때 할머니 집 방문기에 데려가서 찍으려고 했었거든요. 아무튼 찍었어요. 이유식도 먹이고 뭐 분유도 먹이고 뭐 얘랑 같이 얘 그 머리도 씻기고 얼굴도 세수시키고 이런 거 영상 다 올렸거든요. 근데 그 영상이 다 날, 날려먹었어요, 제가. 거기에서 와이파이가 안 터져가지고 영상을 다 날려먹었어요. 그래서 그 영상 못 올리게 됐어요. 다음에는 할머니 집 갔을 때 영상을 찍고 집에 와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입혔는데 다시 갈아입힐 거예요. 영상 끝나고 다시 갈아입힐 거고요. 네, 여러분 안녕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채널에서 만나요. 아, 다음 채널이래. 다음, 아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 나예 안녕. 안녕. 나엘이 안녕. 안녕. 바이바이.